일 인분이 오만 원 넘을 줄 몰랐어요.
뭐, 꽃등심.
오.
꽃등심 제일 비싼 거.
예.
딱 갔는데, 그치, 내한테 빰 맞은 친구를 일단 네 명을 다 부르고 그, 그 무술 연기자 친구는 자기 와이프랑 애기까지 데리고 온 거예요.
예. 네.
와, 꽃등심 오만 원인데.
그거 한우쯤, 예.
본전 생각이 나겠죠, 당연히.
그, 그런가 봐. 근데 저는 예상을 이십만 원 정도 예상을 했거든요.
어허.
삼십오만 원 나와가지고 한 달 월세 넘게 나와가지고.
어.
근데 마음은 너무너무 뿌듯했어요.
어, 그렇겠죠.
예.
어허.
근데 참 뭐 요새는 뭐 수, 목, 금, 토, 일요일까지 나오잖아요.
네.
예능도 하시고.
네.
이제 그러면은 뭐 돈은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좀, 좀 괜찮아졌겠어요?
좀 많이 이렇게 저축 좀 해놓으셨어요?
음.
네, 그, 근데 그 옛날에 저기 주식 실패로, 예.
아우, 정말.
주식 실패로 고시원에 들어갔거든요.
아,
아, 그래요?
네.
<laughs> 기도 얇아가지고.
예. 그 뭐 그럼 군대 생활할 때 돈 벌어놨던 돈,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러니까.
그거 주식 실패로 다 날리신 겁니까?
예. 이십 대 택시하고 장돌뱅이하고 웨이터에서 번 돈 주식으로 다 날리고, 그래서
아우.
와.
고시원에 가서 이 년 동안
아이고, 아이고,
네.
와신 상담하다가
아이고.
예.
아,
다시 이제 열심히 돈을 모아서 이제 <laughs> 전세 갔다가 사기당해서, 사기당해서.
예.
왜요?
예.
뭐, 뭔 사기를 또 당해요?
전세?
예. 제가 구십구 년도 올라와서
네.
예.
고시원에 이 테이블 두 개 되는 방에서 살았거든요.
예.
네.
창문 절대 없는 방.
예.
예, 거기서 살다가 이제 오백에 삼십 갔다가 올전세로 들어갑니다.
예.
네.
제가 월세 없는.
아, 이제 월세 없는.
네.
원래 반전세였는데, 그죠?
예, 예.
아, 그건 꿈이죠?
제가 정말 처음으로 십삼 년 만에 제가 올전세에 들어간 거예요.
예.
그랬는데.
예.
그랬는데.
육 개월 뒤에 월세를 받으러 왔더라고요.
네.
집주인이.
어, 어?
집주인이.
원래 전세인데.
예, 예,
전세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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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근데 부동산 사무실 사장이 거기를 월세를 얻어놓고
예.
어.
예.
저한테 전세를 놓으신 거죠.
아, 전전세.
아, 자기 집인 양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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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전세로 구했는데 부동산 사장 그, 그 사람이 전세금은 가지고 가고 월세는 또 피 같은 월세를 또 내야 되는 상황 아니에요. 와.
제가 또 그 사기 당해서 그, 그 돈 갚아 나갈 때 그 심정 모르실 거예요.
아, 그럼요.
어.
야, 제가, 제가 십삼 년 만에 저기 그 전세를 마련해가지고 이사하자마자 큰 거울 앞에서 만세 불렀거든요.
네네. 아, 그러게요.
어.
와.
야, 거울 앞에서 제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 자신 알아주는 거.
예. 예, 예,
광규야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시원에서 시작해서
어,
전세까지.
올 전세를, 그것도 강남에.
어, 예. 네. 어, 야. 온갖 풍파를 견뎌내고, 예, 예.
그래갖고 그걸 어 고생해서 대한독립 만세 했던 그 자리에서 육 개월 뒤에 집주인이 월세 내라 그래갖고 부동산 사무실로 달려갔더니 도망가고 없고 정말 아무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시겠지. 아.
그래서 다시 우리 집 올라와가지고 그 거울 앞에서 내 뺨을 이 미친놈아! 집주인한테 전화도 안 하고, 아유, 부동산 아르바이트까지 부동산 직원들 했, 했던 데인데 정말. 정말, 아유, 정말.
부동산 아르바이트도 했던 사람인데.
예. 예, 부동산
그렇지.
예.
아니, 등,
등기부도 잘 봐요.
야.
등기부 등본 떼보면 알잖아요.
그게 하자예요.
예.
등기부 등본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 갑구 을구 아무런 하자가 없는데
예.
예.
집주인하고 계약을 안 한 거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예.
아,
그러니까 그게 함정인 거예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아, 아.
확정일자만 받으면 문제가 없겠지라고 생각을 해요.
예.
저도 사기 당하면서,
아, 그러니까 집주인하고 계약을 안 하고 부동산 아저씨하고 계약을 했구나.
왜냐하면 집을 부동산에 많이 맡겨놓잖아요,
그렇죠.
어, 어.
강남은. 예.
그래도 주인을 만나야죠.
그럼.
그래서 소송이 붙은 거죠.
어.
와, 그러니까 그렇지.
재판이 삼 년 걸렸어요. 이제 끝났어요. <laughs> 재판에 졌어요. 그래서.
어, 그래요?
그리고, 예, 그리고 웃긴 게 제가 피고인 이런 말을 몰랐거든요.
예.
피고, 판사 전혀 몰랐어요.
예.
재판 민사로 한 삼 년 하고 나니까 내가 피고가 됐다가 원고가 됐다가 이러다 보니까 희한하게 또 삼 년 재판이 끝나고 나서 바로 판사 역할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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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사 역할이.
피고! 변호인 모두 발언해 주세요. 피고인은 일어나 주세요. 무기징역을 선고합니다.
다 들었던 얘기죠.
예, 다 들었던 얘기를 입에 짝짝짝 다 말해요, 정말.
입에 짝짝 달라붙고.
아이, 세상에. 예, 그래가지고.
최후 변론하세요.
예, 최후 변론하세요.
예.
예, 뭐 구형하겠습니다.
어.
<laughs>
삶이 묻어나는 연기.
네.
검사님 구형해 주세요.
어.
뭐
어.
예.
이렇게 하고. 근데
야.
근데 그 요즘은 주식 하십니까?
예?
주식.
주식을 안 해야 되는데.
합니까? <laughs>
아, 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 그리고 그리고 자꾸 안 하려고 하는데 꼭 후배들이 전세금에
하지 마. 에이.
하지 마세요.
도움 되시라고
에이. 하지 마, 정보 주는 거.
예, 이거 한번 사보세요 했더니 어우, 꼭 내가 사면 떨어지더라고.
그거예요.
어.
그런 거. 저는 솔직히.
그.